누군가 들어오셨나 봐요. 들어오시면서 아이고 시원해 이러면서 들어오시는데 너무 마음이 좋았습니다. 날씨는 참 많이 덥고 또 지치는 그런 날씨 가운데 있지만 우리가 함께 모여서 예배할 때에 예배당만 시원한 게 아니라 하나님을 만나는 우리의 영적인 마음도 하나님으로 인해서 시원하게 되는 그런 은혜로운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출애굽기 말씀을 함께 살펴보고 있습니다. 지난주에 제가 말씀을 함께 나누면서 출애굽기는 영어로 엑소더스라고 하는데 길 밖으로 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우리가 생각하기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단순히 애굽에서 탈출시키셨다라는 의미 정도로만 저도 그동안 이 출애굽기의 의미를 생각하고 살았는데 다시 한번 이 말씀을 깊이 묵상하다 보니까 단순한 탈출이 아니라 완전히 우리가 알지 못했던 새로운 길로 인도하시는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와 섭리에 대해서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완전히 새로운 길로 인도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익숙한 길을 가는 걸 참 좋아해요. 제가 지난주 설교하면서도 예화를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무리 내비게이션이 이 길이 맞습니다, 이 길이 더 빠릅니다 라고 계속 얘기를 해도요, 우리는 나에게 익숙한 길, 내가 좋아하는 길로 다니는 것을 추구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하나님만 따라가는 삶이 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길을 놀랍도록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출애굽기 말씀을 함께 살펴보면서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인도하실지라는 기대감을 가지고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눴으면 좋겠어요. 단순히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너희 이렇게 살아야 된다, 저렇게 살아야 된다, 이거 하지 말아라, 저거 하지 말아라, 우리의 삶을 얽매이는 말씀이 아니라 완전히 새로운 길로 우리를 인도하실 놀라운 하나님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함께 말씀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처음에 이 이스라엘 민족이 애굽으로 들어왔을 때 야곱과 함께 애굽으로 이주해온 이스라엘 백성들은 총 70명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바로 앞절에 있는 출애굽기 1장 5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야곱의 허리에서 나온 사람이 모두 70이요 요셉은 애굽에 있었더라. 이 이야기가 어떻게 시작됐는지 여러분들 대강 알고 계시죠? 애굽에 노예로 팔려갔던, 종으로 팔려갔던 요셉이 그곳에서 굉장한 성공을 하나님을 믿음으로 인해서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애굽의 총리의 자리까지 오르게 됩니다. 그리고 그 흉년이 들었을 때에 이 이스라엘 야곱의 자녀들이 함께 애굽으로 이주해 오게 됩니다. 그때 야곱과 함께 애굽에 들어왔던 이스라엘 민족의 숫자는 총 70명이었어요. 70명이 이주해서 새로운 삶을 시작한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 있는 500여 년 동안 그 숫자가 어느 정도로 증가했을 것 같으세요? 얼마나 증가하면 그들이 많아졌다라고 여러분들 말씀하실 수 있겠습니까? 70명으로 시작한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인구가 40,000배가 증가합니다. 40,000배. 출애굽기 1장 7절 말씀을 보니까요, 이스라엘 자손은 생육하고 불어나 번성하고 매우 강하여 온 땅에 가득하게 되었다, 이렇게 표현을 해요. 온 땅에 가득할 정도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많아졌는데, 이 이스라엘 자손이 출애굽을 할 때에 통계를 냈는데 남자만 60만 명 이상으로 집계가 되었다는 거 보니까 그들의 숫자가 최소 60만 명이겠죠. 여성과 아이들까지 하면. 그들의 숫자가 40배 이상으로 인구가 폭발적으로 늘어나게 된 거예요. 인구가 증가하려면 일단 아이를 많이 낳아야겠죠. 그렇죠? 근데 아이만 많이 낳는다고 인구가 증가하는 게 아니라 그 당시는 지금처럼 이렇게 낳는다고 아이들이 다 살아가는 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생명을 잃었습니다. 그 아이들이 죽지 않고 잘 자랄 수 있었어야 됐어요. 어떤 가족이 새로운 문화권으로 이민을 오게 되면 얼마 지나지 않아서 혼혈이 됩니다. 그 혈통이 섞이게 돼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500여 년 동안 애굽 땅에 거주하면서 그들의 순수 혈통을 지켜가면서 이렇게 수많은 인구를 늘려나갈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창대한 자손을 주시겠다 이렇게 약속해 주셨어요. 그런데 정말로 하나님께서 그 약속대로 애굽에 이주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숫자를 무수히 많이 늘어나게 하심으로 인해서 수많은 후손들이 번성하게 하십니다. 이 출애굽기를 쓴 이 사람은요, 출애굽기라는 이 책을 시작하면서 아마도 이 부분을 강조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보십시오, 여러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약속하신 대로 이스라엘을 이토록 번성하게 하셨습니다. 애굽에 들어올 때 70명으로 시작한 이스라엘 민족의 숫자가 수십만 명으로 늘어났습니다. 이렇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어떻게 믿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70명으로 시작했는데 무수히 많은 자손을 주시겠다 약속하셨던 하나님이 정말로 무수히 많은 자손을 주셔서 엄청나게 거대한 민족을 만드셨습니다. 우리는 이 하나님을 믿고 의지해야 합니다 라는 뜻을 가지고 이 출애굽기를 시작하면서 이스라엘 민족의 그 번창함을 기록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급격한 숫자 증가는 애굽의 왕에게 아주 큰 위협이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 8절 말씀 함께 같이 읽어보실까요? 시작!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이 일어나 애굽을 다스리더니.
네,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이 일어나서 애굽을 다스렸대요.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이 일어났다라는 이 구절은요, 단순하게 왕이 새로 생겼는데 그 왕이 요셉을 몰랐다 이런 뜻이 아니라 왕조가 바뀌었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말로 따지면 쉽게 말하면 정권이 바뀌었다 뭐 이런 의미로 해석하시면 됩니다. 이전에는 셈족의 유목민 출신인 힉소스 왕조가 자리 잡고 있었어요. 그런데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로운 왕이 들어섰다라는 것은 요셉을 알지 못하는 투트모스 왕조, 요셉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해서 호의적이지 않은 새로운 왕조가 시작되었다라는 뜻이에요. 앞서 보시는 힉소스 왕조는요, 유목민 출신이었습니다. 때문에 유목민인 이스라엘 백성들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해서 굉장히 우호적인 관계에 있었어요. 왕도 유목민 출신이니까 똑같이 유목민 출신인 이스라엘 사람들을 환대해줬고 애굽에서 사는 동안 잘 대해줬습니다. 그런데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 새로운 정권 투트모스 왕조가 들어서면서 더 이상 이 이스라엘 민족을 애굽 안에서 대접해주지 않았어요. 호의적으로 대해주지 않았습니다. 투트모스 왕조는 새로운 이집트의 애굽의 왕조를 만들면서 유목민 출신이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노예 신분으로 떨어뜨립니다. 처음에 이스라엘 민족이 애굽에 들어갈 때는 노예 신분이 아니었어요. 초대를 받아서 들어간 70여 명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숫자가 늘어나고 왕조가 바뀌면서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지위가 노예로 갑자기 낮아진 거예요. 그렇게 한 이유가 뭡니까? 오늘 본문 1장 10절과 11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같이 읽어볼게요. 자, 우리가 그들에 대하여 지혜롭게 하자. 두렵건대 그들이 더 많게 되면 전쟁이 일어날 때에 우리 대적과 합하여 우리와 싸우고 이 땅에서 나갈까 하노라 하고 감독들을 그들 위에 세우고
그들에게 무거운 짐을 지워 괴롭게 하여
그들에게 바로를 위하여 국고성 비돔과 라암셋을 건축하게 하니라. 네.
그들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많아지게 될 것을 걱정했어요. 그래서 그들의 신분을 노예로 낮추고 국고성 비돔과 라암셋을 건축하게 했대요. 국고성이라는 게 뭐냐 하면요, 만일의 사태를 대비하기 위해서 국가의 창고용으로 세우는 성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국고예요, 국고. 말 그대로 곡식과 무기들을 저장해 놓는 성을 지었는데요. 그 노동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강제적으로 동원해서 아주 힘든 노동을 그들에게 맡긴 거예요. 왜 그렇게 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늘어날까봐. 힘든 노동을 해서 더 이상 그 자손들이 번성하지 못하게 하려고 그런 방법을 사용했어요. 그리고 더 기막힌 조치는 이어지는 1장 15절과 16절 말씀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애굽 왕이 히브리 산파 십브라라 하는 사람과 부아라 하는 사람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히브리 여인을 위하여 해산을 도울 때에 그 자리를 살펴서 아들이거든 그를 죽이고 딸이거든 살려두라. 이집트의 산파들에게 이스라엘 여인들이 출산할 때 태어난 남자아이들을 제거하도록, 살해하도록 명령한 거예요. 굉장히 끔찍한 일이죠. 아이들은 그 나라의 희망이고 미래입니다. 우리 이번 주 금요일부터 여름 성경학교 하는데요. 여름 성경학교가 중요한 이유는 여름 행사라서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아이들이, 우리 교회 학교 아이들이 우리 삼산교회의 미래이고 희망이기 때문입니다.
아멘.
우리 교회에 아이들이 없으면요, 우리는 희망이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는 기껏해야 100년 정도 살다가 다 다시 하나님 나라로 갈 사람들이거든요. 그런데 우리 삼산교회의 미래가 있는 이유는 이 아이들이 계속해서 이 삼산교회라는 공동체 안에서 예배하며 하나님을 예배하는 공동체로 세워 나갈 것이기 때문이에요. 아이들이 없으면 희망이 없습니다. 근데 이 이집트의 왕이요, 이스라엘에게 희망을 빼앗아 가기 위해서 아이들을 살해하라고 명령한 거예요. 부모님이 밤 늦게까지 일하고 아침에 힘들어 죽겠는데 또 막 일어나서 일하러 나가는 이유가 뭡니까? 내 자녀를 위해서 조금이라도 더 좋은 거 주고 싶어서, 조금이라도 좋은 거 베풀어 주고 싶어서 희망을 가지고 가족을 위해서 일을 합니다.
똑같은 환경에 있는 사람도요, 희망이 있는 사람과 희망이 없는 사람의 삶은 확연하게 다르게 나타납니다. 똑같이 전재산이 100만 원인 사람이 두 사람이 있어요. 그런데 한 사람은 앞으로의 삶에 희망이 있어요. 그럼 전 재산이 100만 원밖에 남지 않았어도 그 사람은 열심히 일하고 활기차게 살아갑니다. 반면에 수억, 수천만 원이 있어도 희망이 없는 사람은요, 그 삶이 완전히 죽은 듯이 이렇게 생동감을 잃어버리게 돼요. 애굽의 왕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희망을 빼앗아가면서 그들의 삶을 억압하고 그들이 더 이상 활개치지 못하도록 그런 방법을 사용합니다. 그런데 이 애굽의 왕이 이와 같은 그 무서운 끔찍한 일을 벌인 이유를 오늘 출애굽기 1장 10절 말씀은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다시 한번 띄워주세요. 자, 우리가 그들에게 대하여 지혜롭게 하자. 자기들 딴에는요, 지혜, 좋은 수를 써서 이스라엘 민족들을 이렇게 더 이상 확산하는 것을 막는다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실은요, 그 뒤에 구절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두렵건대 그들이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이스라엘 민족들을 학대하고 그들에게 끔찍한 살인을 저지르고 그 많은 사람들을 억울한 노역의 현장에 갖다 놓는 그런 폭력적인 일을 행하고 있었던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탄압하고 모진 학대를 당하는 애굽 왕의 마음에 들어간 두려움은요, 사실 곰곰이 따져보면 아무런 근거도 없는 두려움이었습니다. 성경 말씀에 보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단지 그 숫자만 많아졌을 뿐이지 감히 애굽 군대와 맞서 싸울 만한 창과 칼도 없었고 군대도 없었습니다. 아무리 숫자가 많아져도 전혀 그들에게 큰 위협이 되지 못했어요. 어떤 정치적인 세력이 있었던 것도 아니고요, 경제적인 세력을 만들었던 것도 아니고요, 군사적인 세력을 형성했던 것도 아닙니다. 그런데 애굽의 왕과 애굽의 백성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많아지니까 그 막연한 두려움 때문에 상대적인 약자였던 그들을 학대하고 이스라엘은 그 상황 속에 고통을 부르짖게 되는 장면을 기록하고 있어요. 우리 마음속에 드는 두려움은 하나님에 대한 사랑과 믿음으로만 해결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잘 아는 요한일서 4장 18절 말씀은 두려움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합니다. 새번역 성경입니다. 사랑에는 두려움이 없습니다. 완전한 사랑은 두려움을 내쫓습니다. 두려움은 징벌과 관련이 있습니다. 두려워하는 사람은 아직 사랑을 완성하지 못한 사람입니다.
완전한 사랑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요. 완전한 사랑이 있는 사람은 두려움으로부터 해방될 수 있대요. 근데 여러분, 완전한 사랑이란 게 뭡니까? 이 세상에 완전한 사랑을 베푸시는 분은 단 한 분밖에 안 계시죠? 그 하나님에 대한 완전한 사랑, 하나님에 대한 온전한 믿음이 있을 때에만 우리는 두려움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속에 여러분을 사로잡고 있는 두려움이 있으십니까? 그러면 우리는 그 두려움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함보다 그 두려움을 이기시는 완전한 사랑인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그걸 이겨낼 수 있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해주고 있어요. 믿음이 없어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사라집니다. 그럼 우리는 두려움에 사로잡히게 되죠. 하나님이 있다라는 믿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라는 믿음이 있으면 내 삶에 두려울 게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정말 함께 하실까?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시는 게 맞을까? 라는 믿음이 흔들릴 때에 우리의 마음속 한구석에서 그 작은 틈에서 두려움이 싹트기 시작하거든요. 그 두려움이 싹트기 시작하면요, 이 애굽의 왕처럼 폭력적이고 잔인한 방법으로 다른 사람들을 향해 분노가 표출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과 멀어진 결과 우리는 타인에 대한 폭력적인 모습, 다른 사람을 괴롭히고 힘들게 하고 아프게 하는 모습을 나타내게 되더라는 거예요. 저는 우리가 믿음의 사람으로서 단순히 하나님 믿습니다, 저는 하나님 믿는 하나님의 백성이에요 라고 말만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두렵고 막막한 그 순간에도 하나님을 바라보며 두려움을 이겨내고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그 억울한 상황 속에서 그들의 신분이 하루아침에 노예로, 종으로 곤두박질칩니다. 그리고 희망까지 빼앗긴 채 고난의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이렇게 억누르고 탄압하고 괴롭히면요, 그들이 점점 줄어들어야 되잖아요. 애굽 왕이 낸 지혜대로라면 그들을 고된 노역에 처하고 그들의 아들을 태어났을 때 다 제거하면 이스라엘 민족의 숫자가 점점 줄어들어야 하잖아요. 그런데 그러지 않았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동행하시면서 그들과 함께 할 때에 오히려 핍박 가운데서도 이스라엘 숫자가 늘어나는 놀라운 역사를 출애굽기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실 오늘 본문 말씀인 출애굽기 1장을 살펴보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난과 시련 속에서 하나님을 찾고 부르짖었다라는 흔적은 찾아볼 수가 없어요. 그들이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기도했습니다라는 이야기는 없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이 먼저 이스라엘의 고통과 신음소리를 들으시고 그 애굽 사람들의 억압에서 그들을 보호하시고자 모세를 부르시고 모세를 그들의 지도자로 보내주세요.
고난과 어려움 속에 있으면 우리는 하나님이 아무것도 일하시지 않는 것처럼 여기고 하나님이 내 고난을 외면하는 것처럼 생각합니다. 내가 지금 너무 힘들고 내 상황이 너무 어려우니까요, 하나님이 나를 고난 속에 그냥 방치하신다 라고 생각할 때가 있어요. 그런데 우리의 믿음의 눈을 열어서 하늘을 바라보면요, 하나님은 지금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장 힘들고 어려운 순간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살펴보고 계시고 그들의 길을 예비하고 계시고 그들을 어떻게 구원할지에 대해서 하나님의 계획대로 그들을 인도해 나가고 계신다라는 사실을 바라보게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바라볼 때에 우리의 마음속에 두려움과 의심이 사라지고 그 두려움에 흔들려 넘어지지 않게 됩니다. 그런데 앞서 말씀드렸듯이요, 믿음이 사라지면 우리는 마음속에 두려움에 사로잡히게 되고요. 두려움에 사로잡히게 되면요, 애굽의 왕이 그랬던 것처럼 다른 사람을 향한 폭력적인 말과 행동과 나의 모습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을 힘들고 괴롭게 하게 되더라는 거예요. 우리는 믿음의 눈을 열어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성도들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들, 자녀가 먼 길을 여행을 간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저희 지난주엔가 시온이가 저희 아들이 태권도 학원에서 강화도 농촌 체험 활동을 하러 갔어요. 아침 8시 반에 가서 오후 4시에 오는 건데, 그 아이가 곧 잠깐 그 하루 반나절 이렇게 갔다 오는 건데, 그 아이가 가서 혹시라도 불편할까, 혹시라도 배가 고플까, 혹시라도 목이 마를까, 엄마의 마음은요, 아이가 필요한 거를 다 챙겨서 하나라도 더 주려고 하는 그런 마음으로 아이를 준비해서 보내더라고요. 만약에 하나님이 우리를 이 땅에 보내실 때 어떤 마음으로 이 땅에 우리를 보내셨을까요? 자, 너희들 가서 살아라. 너희들 가서 니들 마음대로 살아. 나는 몰라. 나는 너희를 창조했으니까 너희들이 이 땅에서 지지고 볶든 말든 알아서들 살아. 하나님이 그런 마음으로 우리를 보내셨겠습니까? 누구보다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나를 창조하시고 내 삶을 역사하시는데 부모가 자녀 소풍 갈 때도 필요한 게 없으면 어떡하나 하는 마음으로 준비해주고, 어디 멀리 여행 가서 학교 가서 엄마 실내화를 안 가지고 왔어요 전화하면 당장이라도 가져다 주고 싶은 게 부모 마음인데, 하나님이 우리를 이 땅에 보내실 때 그러한 준비 없이 하나님이 이 땅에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아무런 조건도 없이 우리를 보내셨겠습니까?
하나님은요, 이 땅에서 우리가 충분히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 모든 것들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는 줄로 믿습니다. 혹시라도 내 삶에 그게 지금 부족하다면 내가 하나님을 부르짖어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은 당장이라도 내 삶에 필요하다면 채워주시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 들어갈 때 70명이 들어갔다고 말씀드렸어요. 근데 그들이 500년 만에 수십만 명으로 인구가 늘어났습니다. 하나님은요, 보이지 않는 곳에서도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일하고 계셨고요. 그들의 삶이 하나님의 구원의 여정으로 가기 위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계획대로 꾸준히 역사하고 계셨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게 돼요. 여러분이 잘 아시는 찬양 중에 그 송명희 시인의 나라는 찬양을 잘 아시죠? 이 찬양에 이런 가사가 있습니다. 가사를 다시 한번 떠올리면서 함께 생각해 보세요. 나 가진 재물 없으나, 나 남이 가진 지식 없으나, 나 남에게 있는 건강 있지 않으나, 나 남이 없는 것 있으니, 나 남이 못 본 것을 보았고, 나 남이 듣지 못한 음성 들었고, 나 남이 받지 못한 사랑 받았고, 나 남이 모르는 것 깨달았네. 공평하신 하나님이 나 남이 가진 것 없지만, 공평하신 하나님이 나 남이 없는 것 갖게 하셨네. 공평하신 하나님, 하나님께서요, 우리 삶에 필요한 것을 채워주신다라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소망합니다. 내가 없는 것 바라보면요, 한없이 없어요. 나는 이것도 없고 저것도 없고 없는 사람은 맨날 없습니다. 그런데요, 있는 사람은요, 하나님이 이것도 주시고 저것도 주시고 오늘도 인도하시고 이렇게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라고 고백하며 삶을 살아가는 게 그리스도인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이 땅에 나를 보내셨다면, 이 땅에 우리 삶에 역사하고 계신다면, 저는 하나님이 내 삶에 부족함 없이 채워주고 계신다라는 사실을 믿음으로 나아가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어떤 영화에 이런 대사가 나오더라고요. 이 영화가 유명한 영화면 제가 제목을 말씀드리고 같이 볼 텐데 우리나라에 정식으로 수입된 영화는 아닌 것 같아요. 근데 그 영화에서 그 어떤 목사님이 이런 대사를 해요. 제가 하나님께 힘을 달라고 기도했더니 하나님은 저를 강하게 만들 어려움을 주셨습니다. 제가 하나님께 지혜를 구했더니 하나님은 저에게 해결해야 할 문제를 주셨습니다. 제가 하나님께 용기를 달라고 기도했더니 하나님은 극복해야 할 위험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처음에는 제 기도를 들어주시지 않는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곰곰이 생각해보니 제 모든 기도는 다 하나님께 응답받았습니다. 이렇게 얘기해요. 우리의 시선으로 바라보면요, 절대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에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복되게 인도하신다면서요. 그러면 왜 그들이 애굽에서 그렇게 고된 노역과 고된 학대를 받게 하십니까? 우리가 생각하기엔 그렇거든요. 우리의 시선으로 바라보면 이해하지 못할 일들입니다. 하나님, 저에게 힘을 주세요라고 기도했는데 하나님이 어려움을 주신대요. 그러면 우리는 그 어려움에 그냥 좌절해버리고 맙니다. 근데 여러분, 한 발짝만 더 나아가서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이 주신 그 어려움을 극복함으로 인해서 우리에게 놀라운 힘이 생겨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믿음이 있는 사람은요, 그 어려움 속에서 나에게 힘 주시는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어요. 지혜를 달라고 기도하면요, 하나님은 그 지혜를 해결해야 할 문제를 우리에게 주십니다. 근데 그 문제를 해결해 나가면서 여러분의 삶을 되돌아보세요. 그 어려운 문제와 어려운 상황을 극복해 나가면서 다시 한번 힘이 생기고 우리에게 지혜가 생기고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커져나가지 않으시던가요? 애굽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정말로 힘든 어려움 속에 있었습니다. 하지만 성경을 보면요, 출애굽기를 처음부터 끝까지 살펴보시면요, 하나님은 극복할 수 있는 힘을 주시고 그 어려움을 통해서 더 강한 나라, 더 강한 민족이 되게 훈련해 나가시더라고요. 저는 어려움을 바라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어려움만 바라보면 우리는 결코 하나님을 볼 수 없습니다. 힘을 달라고 기도했는데 어려움을 주시면요, 그 사람은 어려움만 바라보면요, 결코 하나님을 의지할 수 없어요. 우리는 어려움 너머에 있는 하나님을 발견하는 삶입니다. 오늘 설교의 제목이 무엇입니까? 우리는 하늘을 바라보는 사람들이에요. 우리는 이 땅에서 땅의 일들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니라요, 이 땅에서 그 어려운 고난과 어려움 속에 살아가지만 그 땅의 고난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니라 하늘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바라보는 사람들입니다. 아까 그 나라고 하는 그 찬양의 송명희 시인의 고백처럼 나에게 남이 없는 것을 갖게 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며 살아가신다면 우리는 결코 이 땅에서 고난과 어려움 속에서 좌절하고 낙심하지 않고 날마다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날마다 하나님을 바라보는 복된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 삶에 동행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무더운 여름날을 지내다 보니 우리의 몸도 지치고 우리의 마음도 지치고 때로는 우리의 영혼도 지쳐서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한 채 힘들고 어려운 삶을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이렇게 살아서 되나, 이렇게 살아서 뭐하나 라는 좌절과 낙심 속에 사로잡힐 때도 너무나도 많았음을 고백합니다. 하지만 주님, 이제 우리의 눈을 들어 땅의 일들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늘을 바라보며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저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내가 가지지 못한 것도 많고 내 삶에 어렵고 힘든 일도 참 많이 있지만 그 가운데서도 나를 인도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시며 우리를 가장 좋은 길로 역사해 나가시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합니다. 그 주님만 바라보며 다시 세상으로 삶의 자리로 나아가오니 하나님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고 그 믿음으로 날마다 승리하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1000번지의 정상영 권사님.